예, 안녕하세요. 저희, 저희 조는 이제 제팔 기 청년, 청년 프론티어의 이제 한 팀 이제 리드미컬 조라고 합니다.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드래곤볼을 아시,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도 드물까 생각하는데 드래곤볼을 모으게 되면 이제 소원이 이루어진다 합니다. 이것처럼 저희 사업을 제대로 이루기 위해서는 이제 일곱 단계로, 일곱 단계 나눠서 육하오 직관계 이제 사업비 부분에서 이제 나눠서 일곱 단계로 나눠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단계는 이런 식으로 이제 팀 소개부터 시작해서 이런 식 일곱 단계로 차례대로 색깔, 무지개 색깔 차례대로 시작될 것입니다. 저희 팀을 소개하면은 팀 이름은 리드미컬이고요. 리드미와 culture의 컬을 합쳐서 리드미컬을 이름 따서 문화사업을 통해서 자신을 주도하고 이끌어가자는 의미로 저희가 만든 것도 있고, 또한 이제 이 리드미컬의 의미 자체 리드미컬을 통해서 서로 간의 주기적인 만남과 학습을 통해 이를 경험한 사람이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사업을 만들고자 이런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 사업에 대한 필요성인데요. 세 가지로 크게 나눠본다면 다문화 가정 지원에 대한 이제 사회적 필요성의 증가, 대한민국 또한의 소외계층이 고아를, 고아들을 이제 배려해야 한다는 점, 또한 이제 청소년들의 사회적 이탈 현상 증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것은 위에는 이제 조선일보에서 이제 이천십이 년 구월 십팔일 날 나온 기사의 제목이고요. 아랫부분은 이제 교육과 기술부에서 최근에 통계낸 자료입니다. 보시다시피 저희 다문화 가정이 최근에 이렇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부산도 예외 없이 다문화 가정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다문화 가정도 이제 우리나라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근데 사실상 다문화 가정들은 우리 일반 사람 인식하기에 외국인, 아, 우리랑 좀 다른 사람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과 이제 좀 더 융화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이제 저희가 타겟으로 다 잡은 것이고요. 이제 또 다른 사람 이제 타, 타겟은 고아인데요. 이제 요보 아동이라는 것은 요즘 이제 고아라는 어감이 상당히 좋지 않다 해서 사실 이게 요보 아동이라는 말로 바꿔 부르고 있습니다. 사전적으로 이렇게 되고 있는데 사실상 이제 저희가 인식하고 있는 고아의 개념과 같은 것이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흔히 고아라 하는 것은 좀 더 이제 개념에 한정돼서 이제 이게 시설 보호를 받고 있는 이제 아동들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현재 보시면 사실 지금 이천팔 년부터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 추세지만 아직까지도 부산 내에서 많은 고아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다